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하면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장점들이 많죠. 일단 정말 튼튼하고 내구성도 끝내줍니다. 이 모델은 대형 S90과 함께 볼보 코리아 성장을 이끄는 모델이죠. 바로 우리 대한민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세단 차량입니다. 또한 완성도 높은 조형과 합리적인 가격 등을 갖춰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차, 바로 볼보 S60 3세대 차량입니다. 볼보 S60 외관은 깔끔하면서 모나지 않아 볼수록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또한 토르의 망치를 본딴 헤드램프와 아이언 마크를 포함한 전면 그릴 등의 이 특징은 볼보만의 개성을 차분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법 다부진 실루엣은 과하게 멋을 부리지 않아 우아한 느낌마저 들게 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최대 강점은 단순히 거주 공간으로서의 안락함뿐만 아니라 내외관에서 전해지는 시각적인 안정감과 달릴 때의 든든함을 모두 가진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준비한 차량의 특징을 말씀해드리면 일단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화이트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또 하나 남아있죠. 바로 제조사 AS 소모품까지 다 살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볼보 S60 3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시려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 다음 아니면 SNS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죠. 홈페이지 메인 화면 들어와 보시면 MBC 실화탐사대, SBS 모닝와이드, KBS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MBC 경제매거진, SBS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이죠. 밑에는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 매일매일 업로드 되고요. 밑에 보시면 차량 고르셔도 됩니다. 여기서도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당연히 슈퍼카도 있습니다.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별로 입맛에 맞게끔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밑에 보시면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금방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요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별로 나눠져 있죠. 오늘 차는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입차를 검색하시고요. 제조사의 볼보를 찾으셔야 됩니다. 볼보에서도 S60 3세대입니다. S60 3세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등급 나오고 좀 더 상세하게 가고 싶다 그러시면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됩니다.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별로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네요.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14대나 나옵니다. 이 중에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차량 있다 그러시면 검색하시면 되는 겁니다. 검색하시게 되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S60 3세대 사진 나오고요. 밑에 판매자 정보 제가 나오고 밑에는 주요 옵션사항, 밑에는 큼지막하게 S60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려면 당연히 밑에까지 내리셔야 됩니다. 중간쯤에 간혹 전화하셔가지고 성능 기록부 안 보이는데요, 이런 분들 계셨고요. 아니면 밑에 끝까지는 가세요. 가시는데 여기서 이제 클릭 안 하시고 성능 기록부 안 나온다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요거를 꼭 클릭하셔야지 성능 기록 보실 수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걸 다 봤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성능 기록 보기를 나가시고 다른 차종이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 있죠? 요거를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일한 차량들이 나오죠. 이런 방법을 보시면 되시고 뭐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다 그러시면 그냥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상의 컨디션 좋은 차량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딜러 전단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 S60 3세대입니다. 2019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이 차량을 검색해 보니까 우리 수원에 14대가 나옵니다. 또 이것도 싼 순으로 나열을 해봐야 되겠죠. 무턱대고 비싼 차만 살 수는 없으니까요. 어느 정도 주문의 사정을 고려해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싼 거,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은 여기 보이시죠? 2,590만원이에요. 저렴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거 말고 저렴하다 그러면 100% 허위 매물입니다. 허위 매물 절대로 속지 마시고요. 싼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간혹 댓글에 보면은 아니 키로수도 많고 사고도 있는데 저런 차량을 왜 소개시켜 주냐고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악플 다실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가시면 됩니다. 분명히 그런 분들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반대로 가시면 그죠? 여기 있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도 포함이네요. 반대로 가시면 당연히 연식이 좋아요. 고로 제조사 AS 소모품까지 된다. 가장 큰 장점이죠. 연식 좋고요, 키로수 짧고요, 등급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는 대신에 저렴하지가 않아요. 4,650만원입니다. 뭐 당연히 여유가 더 된다고 하시면 신차로 가셔야죠. 하지만 저처럼 여유가 안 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괜히 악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2,590만원짜리가 이 차량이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데 당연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볼보 S60 3세대 2.0 인스크립션 무사고네요. 무사고 1인 신조고요. 무사고고요. 동급 최저가. 엠버 브라운 시트네. 엠버 브라운 시트. S90 머플러로 또 돼있네. 오늘 준비한 금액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싸죠. 2,590만원입니다. 연식 20년식인데 싼 이유가 여기 있네요. 연식 대비 키로 많죠. 13만 9천 킬로.
성능 볼까요? 14만 9천 킬로 달리고 있고요. 오, 다행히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도 큰 건 아닌데요. 이 보신 바와 같이, 그죠? 펜더, 본넷, 단순 교환 두 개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당연히 운행에는 지장이 없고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죠. 그죠? 반대쪽도 데미지 없고요. 미세누유는 당연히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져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볼보 S60이 디자인도 저는 잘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보신 그대로예요. 그죠? 세련되게 잘 빠졌죠. 광상도 잘 나있고, 실내 보시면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 브라운 시트로 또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1열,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핸들도 뭐 사용감 거의 없고요. 헤드업도 들어가 있네요. 각종 안전사항도 들어가 있네요. 차선에 다 들어가 있어요. 편의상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고요. 웬만한 기본사항도 웬만한 좋은 옵션 다 들어가 있는데요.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마사지 기능도 있나 본데요. 오, 좋습니다. 마사지 기능도 있네요. 순정 내비, 블루투스, surround view, 안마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이 정도면 뭐 다 들어간 거 아닌가 솔직히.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진 곳 볼 수 없고요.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입니다. 싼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요. 두 번째로는 단순이긴 하지만 교환 두 군데가 있다. 하지만 장점을 보시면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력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되지 않고 외관 컨디션 정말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광상태 잘 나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실내 컨디션도 마찬가지. 계기판 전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에다가 가죽 컨디션도 보신 그대로예요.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정도면 뭐 최상급이죠. 옵션도 정말 빵빵하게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그죠? 나무랄 데가 정말 없는 차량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죠. 장점. 1인 신조에다가 S90 머플러 팁이 돼 있는 거예요. S90. 이 차량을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2,590만원에 준비를 했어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시고요. 당연히 이게 수입차고 키로수가 많다 보니까 걱정은 되실 겁니다. 하지만요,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리지만 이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했다가 그 해당 딜러랑 싸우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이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 진짜 딜러 잘못 만났다가 내가 이거 무슨 개고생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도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자, 이분들이 진짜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이제 법으로 좀 도움을 받으려고 고소를 하게 돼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잘 보세요. 일단 뭐 1, 2주 만에 끝나냐고요. 최소 3개월, 6개월, 1년 이상이고요. 그리고 내가 법의 지식이 없는데 제 혼자 싸울 수가 있나요? 당연히 비싼 변호사를 선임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최소 300, 500, 1000 이상입니다. 자, 좋아요. 내가 시간 투자하고 그 비싼 변호사비 투자하고 승소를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거는 승소를 했다고 한들 변호사비, 차값 이거를 보상을 100% 못 받는다는 점. 이게 가장 큰 애로사항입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정말 딜러 잘못 만났다가 이 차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당장 폐차하고 싶다, 이 정도까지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만큼 믿을만 업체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만약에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잖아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면 다 끝난 거 아닌가요? 괜히 머리 아프게 다른 곳에 가서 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4만 킬로 아래로 갈 겁니다. S60 3세대가 2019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4만 킬로 아래로 클릭해보면 11대가 나옵니다. 11대. 이 중에서도 정말 상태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제가 엄선해 놓았습니다. 자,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볼보 S60 3세대 2.0 B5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아요. 그리고 엠버 브라운 시트의 현금 차량입니다. 금연이고요. 반자율도 되고요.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 타이어도 good, 휠도 깨끗 적어놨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최상급이라 보시면 돼요. 당연히 제조사 AS 보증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4,650만원. 연식 보세요. 끝내줍니다. 23년식이고요. 키로수 32,000km 달리고 있네요. 성능 볼게요. 32,000km 달리고 있죠. 1인 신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용도 이력 없어요. 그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고 있지 않는 모습이고요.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볼보 튼튼한 거는 타보시는 분들 다들 아세요. 입소문이 나 있어서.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브라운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때가 묻질 않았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 2열 가죽 컨디션도 새 겁니다. 새 거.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운전 조수석 콘솔 너무나도 깨끗하죠. 그리고 기어봉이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어우, 정말 이뻐 보입니다. 미디어도 큼지막하고요. 핸들 보셔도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자율도 되는 겁니다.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볼 수가 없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리스탈 기어봉 보세요. 이쁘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미디어 큼지막하죠. 그죠? 정말 큼지막하고요. 지금 보신 그대로예요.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블루투스 플레이어도 연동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블랙박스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썬루프까지 있네요. 엔진룸 상태 깔끔하죠. 타이어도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미쉐린 타이어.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외관 컨디션 그냥 새 차예요. 새 차. 스크래치조차도 없고요. 실내 컨디션 보세요. 그죠? 브라운 시트 이쁘게 들어가 있고 브라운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연식이 좋다 보니까 정말 정말 깨끗하게 신차급 못지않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성능 다시 보여드릴게요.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볼보 차량. 연식도 너무 좋아. 23년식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라고 제가 적어놨죠. 그쵸? 당연히 이 차량 제조사 AS 보증 살아있다고 제가 말씀해드렸죠. 이러면 끝난 겁니다. 중고차지만 제조사에서 AS 다 해주는데 뭐가 걱정이십니까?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4,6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볼보 S60 3세대입니다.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 다 살아있는 거예요. 스웨덴 생산, 실내 또 브라운 시트 적어놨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4,650만원, 23년식. 야, 연식 끝내주죠. 새거죠. 키로수 24,000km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4,000km 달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죠. 보신 그대로예요. 제가 속일 필요 없습니다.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새거입니다. 새거. 그죠? 완전 무사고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요. 블랙 바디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퍼펙트합니다. 실내 보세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예쁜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전자식 계기판, 미디어, 그죠? 나무랄 데가 없어요. 실내 디자인도 정말 정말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그냥 새 차입니다. 새 차. 핸들 사용 없죠. 반자율도 되죠. 미디어도 흠주막하죠. 흠잡을 데가 있나요? 전혀 없어 보입니다. around 보세요. 잘 나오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고요. 크리스탈 기어봉 너무나도 이쁜 것 같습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새 거예요. 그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2열 가죽 컨디션 마찬가지입니다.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2열 열선 시트는 기본이고요. 블랙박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까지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죠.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90% 이상 살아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퍼펙트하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볼보 차량입니다. 성능 다시 볼까요? 용도 이력 없어요. 그죠? 용도 이력 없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완벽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고요. 신차 보증까지 살아있습니다. 소모품까지 살아있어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 차량을 제가 오늘 4,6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오늘 준비한 볼보 차량은 당연히 뭐 제조사에서 AS 보증되니까 제가 뭐 딱히 손볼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이 차량 말고 혹시라도 다른 차종을 저한테 구매하시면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저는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볼보 S60 3세대 2.0 B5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브라운 시트고요. 완전 무사고의 비흡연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전차주가 완벽하게 관리했다고 적어놨죠. 뭐 이런 말 적어놓을 필요가 있네요. 새 차인데 그냥 제조사에서 AS 다 되는데, 그죠? 하지만 전차주 분마저도 이 차량을 애지중지 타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4,850만원이고요. 연식 23년식 너무나도 좋죠. 키로수 13,000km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13,000km 달리고 있죠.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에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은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인데, 야, 흰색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 보세요. 휠 상태 보세요. 휠. 그리고 타이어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새 겁니다. 새 거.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고요. 1열 2열 가죽 컨디션 보세요.
정말 신품입니다. 신품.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정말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핸들 보세요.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새 겁니다. 새 거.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기어 노브 보세요. 상당히 이쁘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미디어 큼지막하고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auto hold 들어가 있죠. Around view까지 2열 열선 시트도 있고요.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파노라마 선루프, 엔진 룸 상태 깔끔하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어요. 90% 이상이고요. 당연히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퍼펙트하죠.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실내 컨디션 또한 브라운 시트 이쁘게 들어가 있고, 브라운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그냥 새 차 냄새가 물씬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도 빵빵하게 탑재되어 있고요. 성능을 다시 말씀해 드리면 여기 있죠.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에요. 이런 차량들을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연식도 너무 좋죠. 23년식 비흡연 차량이에요. 전차주가 완벽하게 관리했다고 적어놨죠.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4,850만원에 매력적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들 다 제조사 AS 보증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볼보 S60 3세대 2.0 B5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장점이죠. 신차 그대로입니다. 그냥 신차 그대로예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5,050만원. 이야, 연식 제일 좋은데요. 24년식이에요. 24년식. 그것도 9,000km 달리고 있습니다. 그냥 새거 같아요. 새거. 이 차량은. 성능 보겠습니다. 9,000km 달리고 있죠. 당연히 용도 이력 없죠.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제조사 AS 보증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 외관 컨디션 좋죠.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19인치 휠이에요. 19인치 휠. 타이어 tread도 90% 이상 살아있고 엔진 눈 상태 보세요. 새겁니다. 새거. 또 실내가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어우, 좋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새거예요. 새거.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죠. 운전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새거입니다. 새거. 보이시죠? 메모리시트, 전동 백밀러. 이 차량은 타시면 그냥 새 차 냄새가 물씬 날 겁니다. 100% 나요. 2열 가죽 컨디션도 새 거고요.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어요. Around view도 잘 나오죠. 2열 열선 시트까지. 각종 편의사항들 보신 그대로예요. 안전사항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파노라마 선루프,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죠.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컨디션 새 거고요. 휠기스조차도 없고 실내 컨디션 새 겁니다. 그냥 신품 그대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옵션도 빵빵하게 탑재되어 있고요. 성능 다시 보여드릴게요. 못 믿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연식 제일 좋아. 24년식에 9,000km 타고 있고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습니다. 당연히 신차 보증 AS 다 살아있는 차량이에요. 그것도 소모품까지. 자, 오늘 준비한 금액 5,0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볼보 S60 3세대 차량, 정말 튼튼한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